반갑습니다. 부산시 건강정책과장 안병선입니다. 사월 십이일 부산시 코로나십구 현황 보고를 하겠습니다. 오늘 신규 확진자는 없습니다. 현재 타 지역에 및 인천공항 검역소에서 전원된 환자 열두 분을 포함하여 서른세 분의 환자 중 부산의료원에 스물아홉 분, 부산대병원에 네 분 입원, 입원 치료받고 계십니다. 대구 제이 미주병원에서 확진받고 중증 폐렴으로 진행되어 부산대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시던 환자분은 어제 오후에 사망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해외에서 입국 이후 자가격리 조치를 받으신 분은 어제 하루 이백십사 명 추가되었으며 검사를 시행하신 분은 삼백육십일 명이며 결과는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현재 접촉자는 이백구십이 명, 해외 입국자 삼천이백오십칠 명, 합계 삼천오백사십구 명이 자가격리 중입니다. 어제 의심 환자 검사 건수는 오백삼십오 명이며 검사 결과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이상 환자 발생과 관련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종교단체 행사 현황에 대해 임창근 문화예술과장이 브리핑하겠습니다.
네, 문화예술과장입니다. 사월 십이일 코로나십구 관련 종교단체 집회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교, 천주교 등은 이번 주에도 종교행사를 진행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교회의 경우 천칠백오십육 개소 중 구백오십이 개소가 예배 진행 예정인 것으로 지난 사월 일일 대, 사월 이일 대비 이백삼십육 개소가 증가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성도수 천 명 이상 칠십육 개 대형, 대형교회 중 예배 진행 예정 사십구 곳과 미정 이 곳 총 오십일 곳을 부산시와 경찰이 합동점검한 결과 세 곳이 중단하고 마흔여덟 곳이 예배를 축소 진행했으며 모두 발열 체크, 마스크 착용, 예배자 명단 작성, 거리두기 등 수칙을 잘 준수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구군에서 점검 중인 중소형 구백삼 개 교회의 현장 예배 점검 결과는 정리해서 월요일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산시에서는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기간인 사월 십구일까지 가급적 종교 집회를 자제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 계속해서 종교 행사를 진행할 경우에는 수칙을 잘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는 별다른 질문이 없습니다. 부산시 코로나십구 대응 일일 상황 브리핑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브리핑은 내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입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